Mac, Windows, Linux에서 Claude Code를 어떻게 사용할 수 있나요? Claude Code에서는 기본적으로 Node.js 십팔 이상을 요구합니다. 이 도구로 Claude를 올바르게 실행할 수 있습니다. Anthropic 공식 문서에서 이 명령어를 제공합니다. 권한 오류 방지를 위해 sudo 사용을 피하라고 합니다. 오류 발생 시 Claude Code 설정에서 해결책을 찾으세요. 오에스는 Mac 칠 점 일오 플러스, Ubuntu 이십 플러스, Debian 십 플러스 또는 WSL Windows여야 합니다. WSL 설명과 최소 사 기가바이트 RAM, Node.js가 필요합니다. 선택적인 Git, GitHub나 GitLab, 그리고 libglab도 선택사항입니다. 이 도구들로 코드나 명령어를 더 쉽게 실행할 수 있죠. 현재 Claude Code는 Windows 터미널에서 직접 실행이 안 되고 더블유에스엘이 필요해요. 더블유에스엘은 Windows에서 리눅스를 실행할 수 있게 해줍니다. 즉, 리눅스처럼 사용할 수 있다는 거죠. WSL 관련 오류와 해결 방법도 설명되어 있어요. 첫 명령어 실행 후 프로젝트로 가서 Claude를 실행하라고 합니다. 마지막으로 인증을 완료하고 계정을 입력하면 됩니다. console anthropic 닷 컴에 접속해 쿠키 수락하고 로그인하는 게 중요해요. 이렇게 하면 바로 에이피아이로 연결돼요. Claude 사용을 위해 크레딧 구매가 필요해요. API 사용을 위해 결제 정보를 입력해야 해요. 에이피아이는 어떤 용도인가요? 에이피아이로 우리 컴퓨터 없이 Claude 서버와 모델을 사용할 수 있어요. Claude는 기본적으로 최신 모델인 Claude 삼 점 칠 Sonnet을 사용해요. 여기에 도구 사용에 대한 여러 팁이 있네요. 더블유에스엘은 있지만 솔직히 시도해볼 큰 관심은 없어요. 베타 모드라서 그렇고 난 코딩을 많이 하지만 돈 내지 않으면 볼 수 없어서 아쉽네요. 아쉽지만 그래도 추천해요. 리뷰를 보니까 복잡한 프로그램은 잘 못 만드는 것 같아요. Claude나 일반 버전처럼요. 결국 프로그래머를 위한 도구예요. 무작정 혼자 돌리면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. 프로그래밍이 복잡한 건 당연하죠. 코딩 지식 없이 원하는 걸 정확히 설명하기 어려워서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.